다 가져온 것 같은데요? 아, 인벤토리에 있다는 건가요? 아닌데? 이거는 무정란입니다. 무정란. 저건 유정란 아니에요. 저거는 깨어나지 않습니다. 어디에 알이 있다는 거예요? 없는데요? 아까 주운 거 반대편 울타리에 걸려 있다고요? 반대편 울타리에 걸려 있다고요? 이쪽에? 없는데요? 여기 지금 바깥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없어요. 새끼 돼지 다 컸네? 새끼 돼지 다 컸구나. 다 컸네. 얘 혹시 뭐 돌연변이 있나? 없죠? 있을 리가 없지. 반대편 울타리에 진짜 있다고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아예 이거 무정란이잖아요. 무정란이잖아요. 네, 방금 무정란 하나 주웠어요. 여기서 무정란 하나 주웠는데, 네, 무정란입니다. 무정란. 유정란은요, 빨갛게 빛나는 거 잘 아시면서, 네, 잘 아시면서 지금 자, 이쪽으로 가서, 애들 따라왔네? 자, 각인시키고요. 얘네는 그냥 이름 안 지을게요. 포옹하기 한번 해주고요. 포옹하기 한번 해주고, 아, 이름 짓기도 귀찮다. 야, 어디까지 가. 자, 얘도 그냥 이름 짓기도 귀찮다. 키블 카르보네미스, 너는 싹수가 노랗구나. 자, 얘도 각인시키고요. 키블 도도알. 도도알은 있지. 도도알은 있지. 넌 좀 괜찮구나. 도도알은 있죠. 5%. 자, 얘도 각인해주고요. 너는 뭘 원하니? 바로 됐네? 아, 너도 도도알이었구나. 저기 아래 한 마리 더 있죠? 처음에 태어나면 이렇게 빨간색입니다. 가서 제가 각인을 해야 돼요. 각인을 하고, 그 다음에 얘도 싹수가 노랗네. 좋아. 다 태어났구나. 한 마리 더. 저기 두 마리 더 있네요.
오케이, 각인 시켜주고요. 도도알 먹여주고, 그 다음에 넌 뭐야? kibble. 파라사우롤로푸스, 그게 뭔데 그게? 야, 그런 공룡을 내가 본 적이 없다고. 그게 뭔데 그게? 어? 일단 바리오닉스 알 넣어주고, 그리고 고기 넣고 갈게요. 고기 넣고 가고, kibble 다 넣었고요. 이거 반절 고기 넣고 갑시다. 자, 이것도 넣어줄게요. 이것도 넣어주고요. 인벤토리를 아니, 뭐야. 왜 버리긴. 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다 넣어야죠. 자, 여기다 냉장고에 넣어주고요. 자, 이쁘게 정리 좀 해놓을게요. 여기 알은 위쪽에, 자, 이렇게 kibble. 아, 이거 그냥 빼. 야, 이거 지저분해 보인다. 오케이. 자, 오케이. 얘네들 다 됐고, 알아서 잘 클 겁니다. 여기에 사료통도 있고요. 알아서 잘 클 거예요. 산책하길 원한, 이거 산책? 저기까지만 가면 되지 않을까? 지금 이거 개구리 아니에요. 얘는 도마뱀이죠. 개구리 아닙니다. 개구리랑 차원이 달라요. 얘는 개구리가, 뭐라 할까? 자, 일단 각인 됐네요. 각인 시켜놨고요. 다른 애들은 뭘 원하니? 개구리가 만약에 마티즈라면 얘네는 뭐라 할까? SM7? 그 정도 좀 약간 좀 그런 차이가 있어요. 물론 각자의 성능 면에서는 더 우월한 부분이 있겠지만 싸움 능력은요, 얘네가 훨씬 좋습니다. 얘네 타고 다니면요, 제가 스턴만 걸어줘도 돼요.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스턴만 거는 걸. 이 정도면 렉 쩔겠는데? 산책하길 원한다고? 야, 산책을 도대체 어디까지. 니네 뭐하냐? 이렇게 해놔야지, 이렇게 움직이게 해놔야지 서로 교미를 안 하거든요. 교미하면 귀찮아져요. 알을 지금 낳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제가 키운 게 이겁니다. 이렇게 키워가지고 좀 노란색들은 돌연변이고요. 노란색은 돌연변이고요. 각인 다 됐고요. 오케이. 자, 각인을 시키면은 능력치가, 자, 혹시나 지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각인 버프가 있는데 이게 100% 다 채우면요, 이게 조금씩 오를 때마다 능력치가 조금씩 보너스를 받거든요. 각인 보너스 지금 15%인데 100% 채우면 어마어마할 겁니다. 15%만, 30%만 받아도 데미지가 차이가 거의 2배 가까이 나더라고요. 니네 이제 뭘 원하는 거야? 너 뭘 원해? 보살핌이 필요 20초 남았고요. 얘는 17초 남았고, 얘는 뭐 알 달라고 하는데 알은 없어요. 알은 없어. 알 없어. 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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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니네는 이제 이번에 5초 뒤에 저한테 이제 보살핌을 바랄 겁니다. 5초 뒤에 저한테 뭐 해달라 할 거예요. 오케이.
디몰프의 알? 뭐, 없어, 없어. 몰라, 몰라. 넌 뭐야? 프테라노돈 알 있어, 있어. 기다려, 기다려. 프테라노돈 알은 있죠? 저 일로와. 냉장고로 와. 냉장고로 와. 너 좀 착하구나. 저런 애들이 착실하죠. 저런 애들이 착실하게 잘 커요. 프테라노돈 알은 있어요. 일로와. 어딨어? 아까 노돈이 알 달라고 하는 애 어딨니? 일로와봐. 형이 줄게. 한 명은 산책하자고 하고요. 알 달라고 하는 애 어딨어? 야, 니네 씨. 쉬고 있어봐. 야, 너무 따라온다, 야. <clears throat> 너였니? 얘 아니고요. 얘도 아니고요. 얘 아니고요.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누구야? 아까 알 달라고 하는 애 있었잖아. 아, 뭐야, 얘 사료가 있던가? 트리키알, 도도알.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자, 일로와. 가져왔어. 가져왔어. 누구니? 누구였지? 너였나? 너 아니고, 너였나? 너 아니고. 어디 갔니? 얘인가? 얘는 산책이고요. 아, 머리 아프다. 얘는 왜 이렇게 뭉쳐있냐? 얘는 누구야? 너야? 너 아니고. 너 아니고. 내가 잘못 본 건가? 아, 소리가 자꾸 꺼졌다 켜지나요? 왜 그럴까요? 아, 얘였구나. 아닌데. 얘도 아닌데. 얘도 아닌데요. 아, 누군지 모르겠다. 아까 프테라노돈 알 달라고 하는 애 있지 않았나요? 너 따라와. 아, 이거 진짜 골치 아프네. 얘 한번 쓰다듬어 주고요. 예, 쓰다듬어 주고 경험치 버프 바뀌. 이 안쪽으로 들어갔나? 안 보이네요. 분명히 프테라노돈 알 그 킵을 달라고 했는데 누가? 모르겠다.
그냥 가죠. 네, 그냥 가죠. 귀찮네요. 네, 알아서 커. 알아서 크는 거지 뭐. 자, 뭐야 이거. 아, 우리 거 아니지? 한 마리 데리고 나올게요. 한 마리 데리고 나오겠습니다. 누굴 데리고 나올까? 애들 진짜 많다. 너 왜 여기 있냐? 너였냐 혹시? 아, 얘는 아니고요. 아, 저기 밖에 헤엄치고 있는 애 있네. 야, 너 뭐야? 뭔데 너 혼자 <laughs> 헤엄치고. 야, 어떻게 나갔어? 어떻게 나갔어? 야, 어떻게 나갔어 너? 8만. 이렇게 데미지 좀 올려주고. 근데 얘는 레벨이 너무 낮네요. 얘는 안 되겠다. 얘는 안 될 것 같고. 얘도 속도 빠르네. 이속이 아까 걔보단 느리긴 해도 빠르네요. 어떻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어디서 기어 나오는 거야? 누굴 타고 가지? 야, 비켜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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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좀 탈만한 애가 있나요? 저기 제가 좀 이렇게 분양한 애로, 제가 좀 교배를 시킨 애로 타고 싶은데요. 예. 예. 돌연변이, 돌연변이. 돌연변이. 너 몇 렙이야 지금? 몇 렙이니? 165렙? 아, 준수해, 준수해. 아, 준수해, 준수해. 아, 좋아, 좋아. 아까 내가 얘 타고 나왔었구나. 아까 제가 타고 나왔던 녀석이네요. 오케이. 얘 준수해, 준수해. 자, 얘 타고 한번 물속 들어가 볼게요. 지금 얘를 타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보시면은 우측 상단에 보시면 손 두 개가 맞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각인 버프입니다. 각인 버프를 받으면요, 공격력 30% 증가하고, 그리고 아마 방어력 30% 증가라고 제가 읽었었거든요. 공략집에서. 야, 어디 가냐? <laughs> 어디, 야, 다시 잽싸게 돌아나네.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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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이, 진짜, 이씨. 짜이나, 이제. 아, 야! 그렇지, 그렇지. 아우, 됐다, 됐다, 됐다. 아, 진짜 빛의 속도로 클릭했다. 야, 나가기도 힘들다. 야, 이리로 못 나가나, 얘? 얘 설마 일로 못 나가나? 얘 설마 얘 일로 못 나가나요?
저거를 부셔야 되나? 자, 철거해줄게요. 아, <laughs> 한쪽만 부셔지네. 아이고, 진짜. 뭐 하나 하려면 진짜 손 겁나, 겁나 많이 가네. 자, 가보죠, 이제. 야, 속도 봐라. 속도 보이시죠? 속도 보이시죠? 자, 마취 작살 장착해주고요. 손은 이거 장착해주고, 스킨 스쿠버 장비 장착해줄게요. 자, 들어가 봅시다. 아까 제가 테스트 잠깐 해봤었는데요. 물론 이때보다 레벨이 낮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간다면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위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헤엄치는 것보다 뛰어가서 올라가는 게 더 빠르겠는데? 안쪽에 들어가는 건 무리겠죠? 안쪽에 들어가는 거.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릴 거 있는데, 개구리가 왜 많이 있었냐면 아까 그 안쪽에 주댕이 말고 개구리도 많이 있었잖아요. 개구리 찾았습니다. 개구리 옛날에 저기 한시방에서 던전 갔을 때 옛날에 던전 기억나시는 분 있나요? 그때 그 던전 진행하다 제가 개구리 몇 마리 잃어버렸잖아요. 떨어져가지고 그거 3마리 찾았어요. 거기 한참 이렇게 돌아서 바리오닉스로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볼까 하고 그쪽으로 갔는데 개구리 3마리가 거기서 해파리한테 맞고 있더라고요. 일단 해파리를 여기 위로 가서 이렇게 한번 휘저어주면 안 맞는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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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네, 얘는 물속도 다녀요. 제가 애랑 개구리한테 왜 희망을 걸고 있냐면 수륙 양용이라서 제가 그래서 얘네들을 좋아하는 겁니다. 모사사우루스 강한 거 저도 알죠. 근데 지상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위로 가서 한번 휘저어주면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왜 안 맞지? 아까 맞던데. 그래서 휘저어주면 너 원하? 너 원가 보다. 방금 이게 범위 공격입니다. 이게 광역 스턴을 넣는 건데요. 꼬리로 공격하는 거거든요. 범위 공격이에요. 이게 렉이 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아까 렉이 엄청 심했거든요. 상어 2마리 오는데 상어 3마리. 자, 저 아래 상어 더 있지? 그렇지. 다 와. 다 와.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돌고래랑 싹 다 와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게 다야? 이게 전부니? 보셨죠? 장난 아니죠? 꼬리가 스턴을 겁니다. 그래서 움직이지도 못해요. 알파상어 한번 제가 싸워볼게요. 알파상어 싸우는 거 보시죠. 저기 모사사우루스 있네. 마침 딱. 저건 잡을게요. 저거 한번 죽여볼게요. 자, 스턴 걸면 못 움직입니다. 얘는 스턴이 안 걸리네? 죽었네.
한 방 휘저어주고, 자, 주댕이로 물어주고 하면 죽습니다. 얘네도 스쳐가면서, 자, 이거 한번 휘저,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약간 범위가 좀 약간 애매하네. 해파리가 좀 약간 애매, 여기 좀, 그렇지, 그렇지. 해파리도 근처에서 스턴 걸어줘서 이렇게 죽일 수가 있어요. 되게 좋습니다. 이게 주댕이의 스킬이에요. 그 꼬리로 휙 이렇게 소용돌이 치면서 스턴을 겁니다. 이거 알파 제가 메갈로돈하고 싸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알파 메갈로돈이 여기서 젠이 되는데 제가 아까 두 마리나 잡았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모사사우루스 있으면은 꼬실게요. 이제 나오는 건 죽이지 않고 꼬실게요. 저기 모사사우루스, 저 모사사우루스고요. 저 모사사우루스 두 마리죠. 근데 꼬시는 건 좋은데 어떻게 꼬시냐는 말이죠. 이거 한 대 때려놓고 꼬셔야 되나? 한 대 때려놓고 꼬셔야 되나? 한 대 때려놓고요. 오케이. 자, 이제 꼬실게요. 작살총 들어주고 이렇게 한 대 맞췄고요. 자, 일단 좀 빠져서, 조금 빠져서, 얘는 죽여야겠다. 얘는 두 마리는 죽여놓고요. 한 마리 죽여놓고, 이건 뭐야? 이거 상어. 메갈로돈 잡아야겠죠? 메갈은 잡아야겠죠? 오면, 아, 얘 모사도 같이 죽겠는데 이거? 자, 메갈만 정확하게 집어서, 뱀, 야, 이 시식이. 야, 뱀장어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와봤자지 뭐 한 방이죠. 자, 이제 모사 혼자 남았습니다. 한 방 더 맞춰주고요. 뱀장어 또 왔어? 또 왔어? 죽을라고? 죽을라고 또 왔어? 또 왔어? 자, 일단 장전해주고 이렇게 한 대 더 맞춰주고요. 기절했나? 아니네. 이렇게. 이게 언제 기절하는 거야, 근데? 저기 뱀장어 있네요. 저거 잡고 시작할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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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도망가는 중이었니? 어디 갔어? 도망을 가? 도망을? <laughs> 뱀장어 이제 잘 잡자. 저기 뭐 있다. 오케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언제 기절하는 거야, 얘?
나 이거 언제 기절합니까?
우리 이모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여신님 왈 꼬실 때 심해에서 말고 해안가로 끌고 와야 한다고.
지금 이거 마취작살이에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마취작살입니다. 이렇게 지금 마취작살인데 100발 들고 왔어요. 지금 8발 맞췄는데 아직 좀 이른가? 오케이. 해안가로 끌고 갈 필요가 없지 않나요? 어차피 해안가로 끌고 가면은 지금 딱히 좋은 게 없는데. 어? 아! 주댕이가 공격을 해버렸어요. 제가 이거 줌을 할 때 주댕이가 같이 공격을 하거든요. 주댕이 거 맞고 죽었네. 아, 나 진짜. 뭔데? 감당할 수 있겠어? 싸다구 이 자식아, 임마, 싸다구. 저쪽에 아까 뭔가 이상한 생명체가 있었거든요. 모사가 죽어버렸습니다. 저 위에 저거 뭔가요? 저 위에 뭐 있는데요. 저 위에 저거 뭐지? 저게 뭐죠? 이거 뭔가요? 이게 뭔가요? 세다고요? 뭐야? 죽어, 죽어, 죽어. 가오리는 다 한 번에 죽일게요. 가오리는 뭐 한 번, <laughs> 순식간에 사라지죠? 좀 가까이 접근해서. 이건 뭐야 이거? 물개야 뭐야 이거? 이건 뭐지? 자, 좀 볼까요? 가까이 가서. 뭐야 너 이름이 뭐니? 이름이 뭐야? 바실로사우루스네. 얘가 바실로사우루스네. 뭐야? 죽을라고 이 가오리 주제. 얘가 바실로사우루스네요. 얘 장난 아니죠. 얘 있으니까 무서운 게 없죠. 아, 저리 꺼져. 공격을 안 하는 겁니까? 못 하는 겁니까? 오케이, 30. 얘는 몇 대나 때려야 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조정이 어려워. 오케이, 5발 맞췄고요. 아직 기절 안 했죠. 아직 기절 안 했습니다.
6발. 6발. 이제 슬슬 잠이 오지? 7발. 이제 슬슬 슬슬 눈이 감기지 않아? 7발. 8발. 슬슬 눈이 감기지 않니? 9발. 10발. 11발. 12발. 13발. 14발. 이게 작살이 날아가는 속도가 있어서 약간 앞에 쏴야 됩니다. 15발. 16발. 17발. 혹시 아래쪽이 약한가? 18발. 자, 여기 보세요. 자, 19발. 자, 여기 보세요. 김치 <clears throat> 20발. 아유, 벽에 막혔네. 꼈어? 20발. 자, 21발. 야, 니 22발. 야, 너 23발. <laughs> 야, 뭐냐 너? 24발. 됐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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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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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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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네요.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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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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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자, 기절했습니다. 기절했는데 뭐야 이거? 왜 고기가 안 먹여져? 평화테이밍이라고요? 얘 뭘 먹습니까 그러면은? 얘 뭘 먹나요? 고기 먹나요? 지금 비싼 고기는 없는데 얘한테 있겠다. 얘한테 비싼 고기 있거든요. 얘 거 고기 좀 해서 지금은 기절 상태라서 안 되네요. 너넨 뭐니? 가오리는 뭐야 이거? 마지막 단축 아이템에 아이템 슬롯에 뭘 넣어서 뭐 조련하라고? 얘는 뭐 먹는데? 얘는 혹시 생선살 먹나? 얘는 뭐 먹지? 가오리는 뭐 먹을까요? 바실로사우루스가 좋은 게 근처에 있으면은 가오리들이 애들이 공격을 안 하네? 생선살 먹나?
멘타. 멘타가 뭐하는 애들이지? 생선살 먹니? 얘 아닌데요? 테리지노, 키블, 양고기, 생고기, 고프짐, 생고기. 안 먹는데요? 안 먹네. 야, 넌 뭔데? 넌 뭔데? 아이씨. 야이씨. 탑승해. 그렇지. 메갈로돈 안 꼬실게요. 야, 이거 일단 먹어, 먹어. 필요 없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바실로사우루스가 평화 taming이라고요? 생긴 건 저렇게 생겨서 평화 taming? 어울리지 않게 진짜. 자, 일단 가오리를 그럼 죽이면 안 되겠네. 가오리를 죽이면 안 되겠네요. 죽여도 되려나? 가오리는 죽여도 상관없으려나? 일단 근처로 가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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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이 자식아, 이거 고기 줬더니 바로 공격하네. 어이가 없네, 이 자식들 이거. 씨. 고기 줬더니 공격을 하네요. 지금 때린 거 아닙니다. 저 고기 줬어요. 저 녀석한테 고기 줬는데 저를 때리네요. 이런 식으로 가오리를 써먹는구만. 응? 이런 식으로다가. 아직 뭘 먹으려 하지 않고요. 되게 멋있게 생겼다 근데. 아직 뭘 먹으려 하지 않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야, 너 씨, 허접 진짜. 죽을라고 이씨. 죽을라고 이씨. 자, 타서 쫓아갈게요. 자, 아래쪽 가오리 있는데 일단 아래 싹 다 정리할게요. 정리해주고요. 뭐야, 죽었어? 상어도 있네요. 일로 내려와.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유시하되게 한대 맞아요. 정신 차리. 자식아 임마. 자식 임마. 어? 내가 어제 임모탈인 줄 알아, 자식아 임마. 자, 일단 내려가서 따라 올라가 볼게요. 아직 뭘 먹으려 하지 않네요. 얼마나 걸리는 거죠 이거? 꽤 걸리나 본데. 아, 생선살로 줬나? 이걸로 바꿔서 주면 더 잘 되겠죠? 생선살로 줬네요. 고품질 고기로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품질 고기로 하면 금방 되겠죠? 아직 뭘 먹으려 하지 않고요. 아이, 나 참.
되게 멋있게 생겼다. 전 처음에 얘 흑등고래인 줄 알았어요. 흑등고래? 약간 그 새우고래 있잖아요. 새우고래. 새우고래인 줄 알았습니다. 오늘 그래도 괜찮네요. 뭔가 분위기가 평온하죠? 상어 몇 마리 정리하니까 이렇게 좋은 걸. 저 아래도 한 마리 있네. 저기 아래도 한 마리 있네요. 자, 일단 저 가오리 정리하고 올게요. 정리해, 정리해. 정리 안 됐다. 정리해, 정리해, 정리해. 그렇지, 정리하고. 이제 배가 슬슬 고프지 않니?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야, 됐어, 됐어. 일단 이름은 이따가. 이름은 이따가 하고. 바실로사우루스는 근데 뭘로 타는 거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쟤 왜 저기 갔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야, 이쁘다. 이쁘네. 바실로사우루스 꼬셨습니다. 방금 근데 여기 이쪽에서 뭔가 먹물 퍼지는 거 보지 않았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일단 바실로사우루스 한 마리 꼬셨어요. 일단 얘 렙업 좀 해줄게요. 스피드 좀 찍어줘야겠다. 자, 그리고 뭘 찍어주지? 스피드? 일단 스피드. 얘 근데 속도가 좀 많이 느리네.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저기 한 마리 더 있었어요. 이왕 가는 거 지금 제가 얘가 진짜 주댕이가 너무 좋다. 주댕이가 너무 좋네요. 주댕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아예 얘는 별로 괜찮은 앤데, 착한 앤데. 주댕이가 너무 좋으니까 진짜 편하게 꼬시네요. 자, 이거 죽이고요. 죽이고. 제 생각에 오늘 깰 것 같은데요. 오늘 깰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깰 것 같아요. 네, 뭐야 이거 돌고래? 돌고래 말고 왜 아래쪽에 내려갔나? 뭐야 너. 죽어 죽어 죽어. 한 방입니다 메갈로돈은. 이거 각성 그 돌연변이가 지금 몇이야? 각성에다가 돌연변이도 있어요. 어? 뭐야? 뭐 공격을 해? 뭐가 공격하는 거야? 뭐가? 아, 상어가 공격하는구나. 자, 자, 잡고요. 돌고래가 무는 거 아니죠? 돌고래 너 무는 거 아니지?